저 선언하겠습니다. 끊겠습니다.
This is a girl who always failed her diet. Somehow she keeps repeating the same mistake. Will this be the time she finally succeeds?
Could you, could you? One, two, three. <gasps>
No, I can't touch.
Uh, they say I'm M. 첫 번째 사 일은 집중 해독 기간인데 이렇게 박스에 치킨 샐러드가 담겨져서 왔고요. 내용물은 나름대로 푸짐합니다. 첫 사 일 동안은 해독 기간이기 때문에 점심, 저녁을 스무디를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스무디 재료가 아직 배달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음! 샐러드로 시작을 합니다. 음! 맛있네. 음! 되게 되게 맛있는데 뭐 닭가슴살 거의 한 지분이 십 퍼센트도 안 돼. 그냥 샐러드에 닭가슴살이 왔다. 저는 약간 올리브 오일이랑 발사믹 소스 살짝 뿌려서 먹을게요. Good. 음. 왜 예전에 미국 시리즈나 약간 슈퍼스타 다큐멘터리 이런 거 보면은 미국 분들이 막 갑자기 샐러드 가게 가가지고 이게 밥이라면서 막 이렇게 먹어요. 차에서 먹고 막 이래요. 근데 그게 그렇게 멋있어 보이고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나도 꼭 저런 어른이 돼야지. 샐러드를 다이어트 할 때만 꾸역꾸역 먹는 어른이 되었고요. 몸에 염증 폭탄인 어른이 되었어요. 제가 사실 정말 초콜릿 중독자인데요. 이렇게 뭘 먹고 나면 초콜릿이라든지 비스킷이라든지 디저트를 꼭 먹어야 돼요. 저 선언하겠습니다. 끊겠습니다. 최소 이번 연도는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만 딱 빼면 돼 이게 아니라 그냥 앞으로도 나는 다시는 살이 찌지 않을 거야 하는 마음으로 습-, 새로운 습관을 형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식을 먹는 게 습관이 돼 있다 보니까 입이 너무 심심해요, 지금. 건강하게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견과류를 간식으로 먹긴 참 오랜만이네. 뭐 견과류를 먹긴 하죠. 초코 발린 거. 음! 눅눅하다. 뽑기는 한 거 맞아? 그 영국은 능력이 있어요. 되게 좋은 재료를 가지고 맛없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요. 눅눅하고 여기는 음, 느끼하고 그렇다. 음, 영국 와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말랐어요. 사람만 말랐냐? 나무도 말랐어. 그 각자 그 나라 가보면 고유한 느낌 알죠? 여기는 다 말랐어. 그리고 좀 홀쭉홀쭉해요. 대부분 좀 호리호리한 편인 것 같아요. 나는 왜 그래? 나는 왜 영국에 와서 살이 쪘을까? 간식 먹는데 이렇게 즐겁지 않기는 또 오랜만입니다. 제가 운동을 하러 왔는데요. 제가 그 전에 다이어트를 할 때는 유산소 위주로 운동을 해가지고 몸을 빠르게 말리는 데 집중을 했었거든요. 사실 다이어트 할 때는 근력이 훨씬 더 중요하더라고요.
아, 아이고, 어머, 추노예요, 추노. 어, 근력 운동을 막 엄청 빡세게 한 게 아니라 천천히 자세에 집중해가지고 하나하나 동작을 신경 써주면서 한 건데 엄청 힘드네요. 유산소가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일 거라는 생각이 지금 한 방에 싹 가셨어요. 좀 붓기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기분 탓인가? 이제 정리를 하고 가서 스무디를 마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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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차전자피를 일단 한 포를 먹을게요. 응가를 잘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아무래도 응가를 못하는 게 되게 스트레스잖아요. 그리고 이 독소를 배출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또 응가를 잘 해주는 거래요. 저 마침 친한 언니가 준 게 있어요. 그래서 물배가 너무 찬다. 그 차전자피 백 퍼센트 있잖아요. 그거 들어간 거 사두시면 돼요. 이제 대망의 스무디를 저녁으로 만들어 먹을 건데요. 요거 그린 파우더가 있고요. 요 보리새싹, 클로렐라, 모링가 뭐 등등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사이베리 파우더랑 아몬드 밀크, 요 프로틴. 요거는 전에 먹던 건데 여전히 남아있어요. 요거는 근데 점심에 타먹는 거고 저녁은 그냥 프로틴이랑 아몬드 밀크만 섞어서 먹을 거예요. 아몬드 밀크가 생각보다 많이 꾸덕하네요. 꾸덕한 아몬드 밀크 플러스 꾸덕한 프로틴. 음. 너무 걸쭉해서 역할 수 있잖아요. 그럼 물을 타먹으래요. 전 물을 타먹지 않겠어요. 양이 많아지면 더, 더 싫어. 그냥 짧고 굵게. 뭔지 아시죠? 굿모닝입니다. 둘째 날이 시작이 됐고요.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영양제도 좀 잘 챙겨 먹어주려고 옆에다 두고 먹고 있어요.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되긴 했지만 눈이 좀 떠지는 게 가볍게 떠지는 것 같아요. 요거는 올리브 레몬 샷이고요.
유산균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유산균은 꼭 먹어줍니다. 아침으로 삶은 계란을 하나 먹을게요. 저 아까 영양제를 좀 먹어서 그런가? 아직 배가 고프진 않아요. 그 전에는 그냥 눈 뜨면 막 뭘 먹었거든요. 진짜 무서울 정도로 먹기는 했던 것 같아. 아침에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오르지 않는 그런 음식들로 먹어주니까 아무래도 식욕이 안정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반숙 너무, 너무 맛있다. 음! 벌써 끝나버린 게 좀 아쉽긴 하다. 더 먹을까? 아침을 먹으니까 더 배가 고프다. 이거 어떡하냐? 방금 네일을 받고 돌아왔고요. 귀엽자. 드디어 점심을 먹을 건데요. 이걸 한 포 먹을게요. 오늘 아침에 화장실을 진짜 잘 갔어요. 이게 물배가 차니까 먹으라고 하나 봐. 이제 스무디를 만들 건데요. 재료는 어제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먹을 겁니다. 제가 좀 추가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당근 분말이랑 브로콜리 분말을 또 따로 시키긴 했거든요. 근데 그건 오늘 도착해서 그냥 있는 거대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떡해. 되게 기괴하고 스멜이 약간 쑥 맛이 나네. 제가 약간 허브에 예민한 그 반응이 있어가지고 허브 종류가 없는 걸 최대한 고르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초록잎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 입 마시고 한 오 분 기다렸다가 아무 반응이 없으면 먹을게요. 아, disgusting이시다. 어. 팔이라든지 다리라든지 이런데 오 분이 지났고요. 아무 문제가 없으실게요. 어제 저녁에 제가 샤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남편은 어제 아버지랑 같이 식사를 하고 들어왔어요. 우리 남편이 내가 샤워하고 있는데 들어오더니 뭐 이상한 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샤워하고 있는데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 몸을 한번 스캔을 하더라. 그때 안 되겠나 봐. 도저히 안 되겠나 봐. <laughs> 진짜 이번엔 감량을 하자. 이제 이걸 몇 번을 반복하는 내 모습도 너무 안쓰럽기도 했고 여튼 몸 상태도 아니올시다였던 거야. 일 킬로그램당 백 파운드의 선물을 해줄 테니 빼라. 그러면 백 파운드당 지금 환율로 약 이십만 원 정도거든요. 이거 완전 개꿀이지. 이 사람이 내가 절대 못 뺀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첫 번째는. 두 번째로는 이렇게 해서라도 성공을 했으면 좋겠다. 건강을 되찾아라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일을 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도박을 걸어오면 끝은 처참할 거라고. 내 교육을 제대로 해주겠어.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일 킬로그램당 이십만 원을 쳐준다 했는데 살을 안 뺀다. 저 그럼 재벌인 거죠, 그냥. 재벌로 불러주세요, 그때부터는. 남편님, 지갑 털릴 준비하세요. 이 스무디 되게 맛없거든요. 몸이 건강해지는 건 알겠다. 치킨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치킨 샐러드. 저는 그래서 치킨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아, 지금 복희님 먹방을 보면서 먹고 있거든요. 진짜 맛있게 드시고 진짜 맛있는 음식만 드신다. 어떻게 저렇게 먹는데 살이 하나도 안 찌냐. 전 진짜 태어나서 놀랍게도 단 한 번도 음식을 마음을 놓고 막 먹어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난 너무 억울해. 단 한 번도 나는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는데. 비가 오지만 운동을 갑니다. 겨울은 특히 운동 가기가 너무 싫은 것 같아. 그래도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여주기 위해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람들도 운동하기가 싫은지 텅텅 비었어요. 전세 내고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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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 이게 워밍업이랍니다. 그러면 운동을 좀 본격적으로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운동을 끝내고 사우나를 좀 해주겠습니다. 저희 집에 이제 수영장이랑 사우나 이런 부대 시설이 있는데요. 요 저녁 시간대는 베이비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많이 안 오거든요, 이 시간에. 그래서 사우나는 제가 독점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Good morning, 여러분. 저 머리 짧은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살짝 피스를 붙여봤어요. 어때요? 전 역시 긴 머리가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아침이니까 요 영양제를 먼저 먹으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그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약간 먹고 싶은 것도 많고 다이어트 의욕도 살짝 떨어지기는 하는데 아침에 일단 계란을 지금 몸무게를 아예 안 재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살짝 겁이 나요. 몸 대사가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한다고 빠지겠어? 이런 생각이 들고 내가 하루 굶었는데 이렇게 안 빠졌어? 그럼 나 먹자 이러면서 막 폭식하고 지금 그 불안감이 살짝 또 더 올라오고 있어요. 살을 빼자는 느낌이 아니라 몸을 해독하자 요런 컨셉을 계속 저한테 주입을 시키면서 그리고 확실히 눈을 뜨면 초콜릿 생각이 계속 나고 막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계속 있었는데 오늘 아침은 배는 고팠지만 자극적인 음식이 생각나진 않았다. 음. 그래도 스무디 먹다가 이렇게 씹히는 걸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오늘은 당근이랑 양배추를 또 넣을 거예요. 아사이베리 좀 많이 넣어야지. 요거는 양배추 파우더. 이 살아있는 스무디를 마시겠습니다. 얘 숨 쉰다. 응. 아, 마차라떼 한 잔의 여유. <laughs> 음. 새로 나온 품종인가? 아, 근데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기 좀 그런데 드실래요? 드세요. 골드마인에 갑니다. 이게 차이나타운이랑 퀸스웨이에 있는데 저는 퀸스웨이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이드파크 오시는 분들은 하이드파크 들리셨다가 퀸스웨이에 있는 골드마인 가시는 거 완추!
안주? 뭐야?
강추. 완전 추천. 골드, 그, 오, 오.
안녕하세요.
그 제이슨이랑 같이 일하시는 분도 여기에 오셔서 드시나 봐요. 오늘 생일인데 여길 예약하셨대요. 홍콩 음식을 진짜 인종을 가릴 것 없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여기 진짜 저희가 매주 오는데 하도 자주 오니까 서비스도 주시고 Thank you. 여튼간에 런던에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해피? <laughs> 아, 너무 따뜻해. 탕수육 같은 건데 이것도 한국 분들 입맛에 잘 맞을 거예요. 이게 단백질 위주로 먹으면 충분히 외식을 즐길 수 있으니까 먹는 것만큼 스트레스 풀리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Let's walk home, babe. It's fine.
I don't I don't want my wife to get wet.
Why you so lazy, huh?
Seaweed 어디야?
자기야? 어? 와이프가 다이어트 하는데 같이 걸어주던지 아니면 혼자 가던지 나도 못 걸어가게 한다니까. 결국은 이렇게 갑니다. 에휴, 그래, 비 오는 날 그냥 빨리 집에 가서 좀 쉬다가 오늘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같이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저도 그렇고 제이스님도 그렇고 서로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하고 이러면서 점점 점점 살이 엄청 많이 쪘어요. 제이스님도 한 십이 킬로그램 쪘을걸요? 몸짱 커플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No, I don't think it's coming. You just have to use the yeah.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Mm.
음, 와, 음, 진짜 예쁘다. 음, 대박. 맛있어?
많이 맛있어, 진짜.
진짜? 어머, 예쁘다. 인형 같아.
뭔 소리야?
아, 여기 과자. 아! What are you doing? Excuse me.
Thank you. And madam? I'll take your picture as well.
That's not going anywhere.
지금 일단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온 상태인데, 그러니까 홀푸드 마트에 그 간식을 사러 갔거든요. 들어가서 한 진짜 삼십 초도 지나지 않아서였는데 갑자기 누가 제 앞에 오더니 카메라를 이렇게 제 얼굴에 들이대면서 사진을 찍고 도망가는 거예요. 저 사람 도망가니까 잡아달라 이렇게 하니까 스태프들이 잡아줬어요, 그 사람을. 그래서 지워라 난리를 쳤는데 이제 안 지우겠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지워라, 당장 지워라 했더니 자기가 오히려 경찰에 전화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전화해라. 그랬는데 마침 뭘 사러 왔던 경찰관님이 계셨던 거예요. 그 경찰관님이 오셔서 내가 이 상황을 지금 다 지켜봤는데 너네 여기 둘이 서. 그래서 쳤어요. 그리고 말씀하시라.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는 혼자서 막 난리 난리 그냥 판단을 하신 거죠. 아, 정신이 아픈 사람이구나. 저보고는 그냥 딱 윙크를 하면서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알겠다 하고 말씀을 들었어요. 이 남자는 혼자 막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화장실까지 와서 그 사람을 찍었다. 그리고 내가 이 여자를 여름에도 봤는데 이 여자가 여름에 뭐 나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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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를 했고 뭐 이 여자는 중국인이며 막 약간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망상을 혼자 계속 하시는 거예요. 확인을 해보시라. 나 핸드폰 다 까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경찰관님이 너네 둘 사진을 다 찍겠다라고 해서 찍으라고 했어요. 그 남자 사진을 찍고 있을 때 경찰관님, 저도 이 사람이 제 사진 찍었으니까 저도 대놓고 찍겠습니다 해서 찍었고요. 진짜 사실 뭐 따라가거나 그 사람을 뭐 도발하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저한테 이렇게 대놓고 손짓을 하는 거예요. 대놓고 막 이러면서 이 여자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빡쳐서 그, 그 손 진짜 꺾어버리기 전에 손 치워 내가 이랬어요. 간식 못 사왔어. 쌍놈의 새끼 진짜. 요거 오늘 간식으로 좀 먹어볼 거고요. 이거 하나를 그냥 다 뜯어서 먹으면 저는 한 번에 끝내버릴 사람이기 때문에 그릇을 가져와서 거기에 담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여러분, 도도한 나초 아세요? <laughs> 그거 요즘도 팔아요? 도도한 나초? 그 맛이에요. 진한 치즈 맛. 방금 통화를 했어요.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홀푸드 마켓 아까 왜 갔냐요? 간식 사러 갔었다. 아니, 다이어트를 한다는데 왜 간식을 그냥 안 먹으면 빠지는데 왜 자꾸 간식을 자꾸 먹으려 그래? 언니는 몰라요. 그 언니는 키가 백칠십인데 오십 킬로그램예요. 언니는 관리가 이렇게 몸에 완전히 밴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 간식을 왜 못 참는지, 왜 자꾸 뭘 먹어야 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으신 거예요.
잘 먹습니다.
My ideal type is someone that's cat-like and very genuine, that is looking for real love.
My favorite food, 삼겹살. 작은 공기로 반만 담았거든요. 요만큼만 먹을게요. 와우. 아, 여잔 진짜 한국 여자가 제일 예쁜 것 같긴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음. 나는 모르겠고 재진 씨랑 춤 한번 추고 싶네. 아니, 이거 사이즈를 내가 운동하면서 쓰려고 산 건데. Okay, one.
You, you have to, you have to do it. I can't.
Okay, one, two, three. <gasps> Excuse me, could you, could you? One, two, three. <gasps>
No, I can't touch. I can't touch.
Uh, they say I'm M. They say.
You just had dinner, babe.
<laughs> So what? Maybe tomorrow morning will be okay, right? 내가 저 안쪽에 하겠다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하겠다고요, 인간아. Can you take it off? I couldn't breathe. <laughs>